자세가 이래도 되는 자세예요.
여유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미 이제 뭐 짬을 떠나서 소위 말하는 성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이렇게 편하게 있어도 누가 뭐라고 할 선수가 없습니다. 뭐라고 할 사람도 없고요.
자, 막을 테면 막아봐라 이런 모습인데, 자, 상대 선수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아, 누구죠?
어떤 선수일까요? 나왔습니다.
와.
김도경입니다.
김도경! 어제의 기세를 타겠다라는 생각인데, 네, 확실히 김도경 선수가 나와도 나쁘지가 않은 것이 어제 전태양과 이영호를 잡아냈잖아요.
그렇죠.
예, 상승세에 올라와 있는 김도경 선수가 정우용 선수의 프로토스 물론 강력하지만 상승세를 타고 있는 김도경이라면 뭐가 더 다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아, 임현석 감독의 이 아, 의지 그리고 결단도 굉장히 단호합니다. 김도경을 내보냈어요.
네.
네, 최근 프로리그 오전 오전 전승, 네, 빛나는 김도경 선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최 아주 극상승기를 상승세를 타고 있는 김도경 선수예요.
김도경 선수는 지난 준 플레이오프 때 될 놈이었다면 과연 이 정우용 선수, 어, 선수로는 어떤 경기를 펼쳐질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프로토스 상대로 사 승 이 패 굉장히 좋은 성적이에요.
네, 매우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또 워낙 그리고 패치 전부터도 워낙 마인을 지뢰를 잘 활용하는 이런 전술과 전략들을 보여줘서 어, 거의 완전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프로토스전에서 정우용 선수는 최근 잘하고 있어요.
음, 네. 이 프로토스전 사 승 중에 장현우를 꺾었고요. 서성민을 꺾었던 변, 어, 지금 정우용 선수인데 경기 준비 끝났다고 합니다.
정우용 선수.
세 번째 경기 프로스트에서 정우용과 김도경의 경기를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엘티이에이는 SK텔레콤.
자, 먼저 일곱 시에 노란색 테란 정우용 선수입니다. 프로토스전 스페셜리스트라도 봐도 무방하겠어요. 그리고 정우용을 상대하는 한시 프로토스죠. 어제 all kill을 달성했었던 빌로위 김도경 선수입니다.
뭔가 더 포스가 있어졌어요.
네.
네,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all kill을 해봤던 선수와 안 해봤던 선수는 확실히 느낌이 다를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네.
고기도 이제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고, 네, 올킬도 이제 해본 선수가 멀티킬을 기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겠죠.
네, 뭔가 달라 보이는 김도경 선수예요.
김도경 선수가 또 워낙 또 전략적인 카드를 잘 꺼내드는 선수잖아요.
네. 근데 어제는 전태양 선수하고 경기를 했었을 때 이전장에서 아주 무난하게 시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부유한 전태양을 상대로 힘싸움 그리고 전멸 추적자 컨트롤로 의료선을 계속 끌어내는 컨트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또 현장에서 행사 진행을 해주시는 신민 씨고요.
네.
네.
진행을 잘하시더라고요.
네.
아니, <laughs> 아니 방송하시는 분에게 진행을 잘한다고 칭찬을 하다니 축구 선수에게 축구를 잘한다고 칭찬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인데요.
<laughs> 네. 진행도 잘하시고, 네. 네. 고인규 해설에게 게임을 잘하시더라고요.
저는 못한 말만 많이 들어봤어요.
아, 네.
프로게이머 때도.
<laughs> 네.
그래서 그럴 수도 있겠, 있을 수도 있으니까.
고인규 해설위원이 빠져나가는 방법은 자신을 자해하고 있어요.
네네.
네.
그러지 마시고요.
네.
잘하셨어요.
서황이시잖아요.
<laughs> 그, 예.
<laughs> 네, 일단 관문 먼저 올려주고 있고요.
네, 원래 그 어제는 제일 좋은 빌드로 시작을 했어요. 그 대각선에서 테란이 프로토 상대로 그냥 땡멀티를 했단 말이에요.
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패배를 했었었는데 어, 그런 만큼 김도경 선수는 상대방이 어떤 빌드로 시작을 하던 간에 자신감이 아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들의 MVP.
MVP 언제나 응원합니다.
네.
아, 꼼꼼하게 색칠을 또 다 해주셨어요.
네. 여성의 비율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프로리그에서.
어.
네.
그래서 요즘 고인규 해설위원의 목소리가 더 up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셋 다?
네.
<laughs> 어, 저도 좋아요.
아, 당연히 좋은데 고인규 해설이 그 신도림에서와 강남에서의 그 목소리 톤 자체가 달라요.
네. 네. 네.
아, CJ 선수단을 지지걸스 이지선, 김지선 이 응원합니다. 네,
아, 두 분의 성함이
아, 이름이신가 봐요.
그렇죠.
네.
아, 센, 네, 아, 센스 있으신데요?
쌍지선.
음.
그렇죠.
네, 이렇게 이름도.
저희도 있잖아요. 우리 프로리그 조연 하면 안 되나?
아니요, <laughs> 갑자기 이제 스텝 이름을 얘기하려고 했었던 고인규 해설인데요.
아, 네. 잘 몰라가지고 수위를 잘 몰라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계속 뭐 그다지 뭐 다른 패턴은 아니고요. 현재 양 선수 모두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네.
앞마당 쪽으로 탐사정이 출발을 했습니다.
음, 상대방의 위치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예, 지금 일단 그냥 무난하게 멀티를 너무 빠르지도 않고 그냥 확장 위, 확장형의 그런 경기를 준비를 해갖고 왔네요.
네.
네, 양 선수 모두 앞마당에 건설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령부와 연결체.
상대 전적도 어, 검색을 해보니까 상당히 좀 팽팽하더라고요. 삼 대 삼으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그런 상황이지만, 네, 어, 우리 e스포츠를 사랑하시네.
아, 네.
와, 예.
네.
또 오셨네요. 예.
e스포츠계 유명인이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와. 네.
사실 이럴 때 별 얘기를 할 게 없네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정말, 네.
좋습니다.
그냥 와.
네.
너무, 예.
오케이. 가시죠.
<laughs> 오케이라뇨.
행복, 네.
네.
네, 일단은 반응로를 달아준 병영이 되겠고요.
와.
본진에 모선핵이 떠 있습니다.
네.
김도경 선수 사, 아, 사신 한 기가 언덕을 올라왔습니다.
어제보다는 그 김도경 선수의 기분이 좋을 겁니다. 전태양 선수는 바로 노변경 더블 사령부를 선택함으로써 부유한 빌드를 갔지만 정우용은 대각선에서 사신 썩 조, 좋은 판단은 아니거든요.
음, 네.
음.
네.
사실 일단 사신이 본진에 가면 모선핵이 나와 있거든요.
네.
네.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빌드는 좀 비슷하게 가네요. 김도경 선수는 일단 로봇공학 시설 올려주고 일단 안정적인 경기 운영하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예, 그 이후에는 점멸까지 개발을 해줬었죠.
사신이 부지런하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정우용.
네. 몰래 건물을 계속해서 의심을 하는 겁니다. 어제 김도경 선수와 했던 모든 선수들도 전략을 배제하질 않았거든요.
음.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략에 당해버리는, 예, 그런 게 또 있더라고요. 어제 이영호 선수가 벙커를 취소할 때도 프로토스의 병력이 몇 번 왔다 갔다 했더니 벙커가 파괴되더라.
어. 네. 오늘은 <laughs>
마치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네.
네.
순식간에. 아, 사실 되게 좀
김도경.
벙커를 마치 그 김도경 선수가 파괴한 것처럼.
네.
네, 지금은 일단 전략을 그래도 김도경 선수가 걸었어요. 무난하게 하지 않고 우주관문을
어, 사신 죽었죠.
어.
네, 다섯 시에다 건설을 해버렸죠.
우주관문.
와, 로봇공학 시설을 보여주고 우주관문?
그렇죠. 엇박자.
네.
네.
모든 게 다 엇박이어야지 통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렇군요.
네, 시간차 공격.
앞마당에 벙커를 건설해주고 있는 정우용입니다.
네, 이러면 테란의 병력들이 사령부 근처에 있을 이유가 없죠, 해병들이.
아, 그렇죠.
네.
자, 우주관문에서 어떤 유닛이 나올까요? 예언자를 찍어줬습니다.
전략 굉장히 좋습니다. 오히려 사신 정찰을 일부러 허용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음, 네.
네, 보여주고 예언자에 좀 어, 대비 안 하게끔 한 다음에 잠깐 가서 한 칠 킬만 해줘도 거의 게임 기웁니다.
그렇죠. 약, 네, 칠 킬이요?
네, 육, 칠 킬만 해줘도 예언자는 그런 유닛이니까요.
대박 중에 대박이죠. 예.
<laughs> 네.
그러니까요. 이게 겉과 속이 지금 다른 거거든요. 겉과 속이 다른 사람처럼 겉은 정말 나 평온해 라고 얘기를 하지만 정말 큰 비수를 지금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언자가 나왔죠. 두둥실 떠가고 있습니다.
네.
기수는 일곱 시 방향 쪽이고, 어, 쪽이고요. 앞마당에 스캐너 탐색을 했습니다.
아, 스캔 뿌렸는데.
스캔까지.
뭔가 좀 이상한 느낌을 챘을까요?
네.
네.
본진에 해병이 있을까요?
지게로봇 안 떨구고 돈은 돈대로 투자했는데 없어요.
아, 없어요.
아,
없습니다.
자극제도 안 됐습니다.
앞으로 나가기 바빠요. 앞으로
과연
맙소사입니다.
나가기 바쁩니다.
정우용의
자, 일 킬, 이
일 킬, 이,
반응은?
킬, 삼 킬.
삼, 사.
삼, 아이고야,
아가 아니네요.
아이고,
아이고야.
네.
오, 아직 남았어요.
아직 아직 남아있어요. 아직 있어요. 사,
사 킬.
사 킬.
사. 네, 이 정도만 해도,
한 번 더 할 수도 있죠.
그렇죠.
네, 이 정도만 해도 지금 계속 이득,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휘둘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현재 피해잖아요.
흔들어주고 있고요.
예.
그렇죠.
운전이 약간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예언자가 살아있다는 게 어딥니까?
네.
어, 예언자.
어?
이게 지금
어?
어, 불편한 진실.
서로 지금 그래요.
지금 약간 지형이랑 색깔이 비슷해서 숨어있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는데,
네. 아하!
어, 이제 저, 아, 또 동시에 움직입니다.
어, 네, 아,
서로, 서로 약속한 것처럼.
아, 이게 무슨
네,
네.
장난인가요?
그렇죠.
운명의 장난이죠.
네,
앞마당의 벙커를 취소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만찬이 준비되어 있다 보니까 너무 급하게 먹으려다가 약간의 실수가 있었지만 그래도 사 킬이면 그리고 어, 자원을 못 캐게끔 방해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상대를 괴롭혀 줬고요.
네,
그리고 아직도 살아있잖아요.
그렇죠. 불멸자 한 기 이후에 거신을 찍어주고 있는 김도경 선수입니다.
네, 대각선이기 때문에 또 이러면서 또 시간을 벌어주면서 유닛을 찍어낼 수가 있고요.
자, 해병 한 열 기와 불곰 한 기가 지금 나들이를 나가고 있어요.
네, 강자 충전 그리고 한번 버텨내고 자, 한 번 더 들어가서 뭐 게시라도 좀 뿌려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의료선이 나오는 타이밍이니까.
그, 네, 마나가 아직 충분히 안 될 수도 있겠지만요. 어, 무엇보다 그 김도경 선수의 업그레이드가 아쉬운 부분이 공업을 찍고 있어요.
음, 네.
정우용 선수는 거기서 공방 일업이 끝나는데,
어.
오, 네.
네, 업그레이드를 좀 더 신경을 쓸 필요가 있습니다. 상황 봐서 방위업과 공방 이업을 맞춰주는 그런 식의 빌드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테란이 업그레이드를 앞서나가게 되면 정우용 선수가 날개를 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네, 컨트롤 싸움에서 전혀 질 게 없습니다.
정우용은 또 이 의료선, 의료선이 나온 이후부터 정우용 타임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나왔고 강자 충전 한번 빼먹었고 자, 그리고 태워서
의료선 두 기, 거신 한 기와 불멸자.
수정탑 하나만 깨줘도 예, 아주 큰 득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양방으로 가는 거죠. 근데 양자, 아직 강자가 충전
네.
자, 앞마당
근데 이건 약간
아직 안 빠졌어요.
쪽, 어, 해병, 어, 그대로 가나요?
네, 오, 파수기 파수기. 오,
오, 이거 수비가
어, 해병 다수 잃었습니다.
네.
좋았는데 그 위쪽에, 이건 수비가 좋았고 그 위쪽.
아,
아, 여기 수비
아, 모두 수비를 해냈습니다.
네, 수비 굉장히 좋았습니다, 김도경 선수.
좋네요. 김도경 선수 진짜 침착하네요, 어제부터.
네, 반대로 정우용 선수는 어, 약간 연결체를 때릴 것이라면 다수의 불곰을 좀 높여서 연결체 두들기는 그런 판에 나왔어야 되는데 해병으로는 연결체 백날 때려봤자 안 깨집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더군다나 이 광자거 충전 어, 이제 풀이 아직 돌아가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오,
어, 이거
어, 네.
네.
컨트롤 하나하나가 되게 집중력이 있고요. 지금 수비가 되게 좋은 김도경 선수입니다.
네.
일단 김도경 선수의 견제는 일꾼 네 마리를 잡아내면서 통했고요. 정우용 선수의 견제는 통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잡아주고 다시 태워서.
네.
음, 해병의 숫자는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네. 네, 아마 견제는 계속 갈 거예요. 양방으로도 계속 갈 거고 뭐 두 기, 뭐 세 개 이런 식으로 계속 갈 텐데 그걸 계속 버텨내야 되는 겁니다.
네.
건물을 찾아 나서는 해병 한 기인데 못 찾을 것 같네요.
네.
김도경 선수가 진짜 잘하고 있는 부분은 현재 탐사정의 숫자가 쉰다섯 개로서 그러니까 멀티를 먹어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수준이고요. 정우용 선수도 빨리 테이프를 좀 올려줌으로써 예, 자원 활성화에 좀 열을 올려야 됩니다.
앞마당 미네랄 뒤쪽에 어, 광자포와 광전사 세 기를 투입시켜 놨습니다.
내가 흔들리, 뒤만 흔들리지만 않으면 지금 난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을 김도경 선수는 하고 있어서 지금 최대한 견제에, 어, 견제를 막는 데 만전을 기하, 기하고 있습니다.
네.
아, 중간에 또 쭈,
이것도
오, 예, 약간 정우용 선수가 유닛을 흘리거나 좀 늦게 봐요.
잘리죠? 음, 그렇군요.
네, 집중력이 훨씬 더 김도경 선수가 있어요.
네.
자, 아직 제이 멀티, 아, 이제 사령부가 떠가고 있군요.
개시.
네, 이럴 때 써주는 게 정말 효자, 효자 역할 독특해 하죠.
네.
거신 두 기, 추적자 다섯 기, 광전사 다수, 그리고 불멸자 한 기와 파수기 한 기로 전진 배치를
근데
와.
하고 있습니다.
슬슬 앞으로 이제 멀티를 나올 만한 타이밍이었었는데 한번 또 압박을 가해줍니다.
네, 아, 경기 시작한 지 이건
어, 이거 어, 추적자
자, 이건 이거 봐야
예, 이건
끊어주는 거 좋죠?
되는데요.
잡아먹어야죠.
못 봤어요.
이건 잡아먹어야죠.
추적자, 추적자 끊어줘. 두 기, 두 기까지.
네.
아, 이건 살짝 늦게 봤네요.
세 기, 네 기까지 끊어줍니다. 다섯 기까지 가능할 것 같고요.
전멸 이제
자, 거신.
아, 정면에서 정면, 정면 파고듭니다.
끝났거든요. 예지 예지를 켜야 들어갈 수
자, 지금 어,
근데 mana가, mana가,
있습니다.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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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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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네.
자, 그래도 병력이 많아요.
네, 많긴 많습니다.
추적자가 이제 거의 빨간색 피일 것 같은데요.
와, 이거 진짜 아주 뭐 자신감이 그리고 기세가 어마어마한데요, 김도경 선수.
네, 업, 업그레이드가 잘 안 된 토스의 병력이에요.
이
이제 공일업인데 네, 반대로 테란은 거기서 금방 이거 막으면 정우용이 게임 이길 수 있습니다.
네. 광전사 올려야죠, 들어갈 거면. 아. 네. 자, 거신 하나 더 왔고요.
네.
내려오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요.
근데 바이킹이 두 개밖에 없다는 게 약간 아쉽네요. 네 개 정도만 있으면 치고 빠지는 식으로 해서
자, 본진의 견제, 하지만 거신이 한 기 있습니다.
자, 어, 거신이 예, 지금 관문 때리고 있었고, 자, 광자가 충격 걸면서 수비했고요.
네.
자, 이쪽 예지 켰어요.
네, 바이킹으로 요 타이밍 되면은 거신 한 대씩 때려주는 플레이가 나와야 됩니다. 정우용 선수.
아, 앞마당을 들은 상태에서 정우용 선수가 수비를 해주고 있는데요.
네, 앞마당까지만 들어놓고 그리고 다시 한번 빠지는 그런 모습이네요.
어, 수정탑을.
어, 과감해요. 네.
거신 한 기가 홀로 수비를 해냈습니다.
네, 그 뒤에 오는 병력도
어,
어, 바이킹!
약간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 두 기, 세 기 점사, 네 기째 마무리됩니다.
바이킹! 아, 다 잡혔어요.
바이킹을 잡을 수가 없어.
네.
거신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 정말 그 무엇보다 중요한 타이밍의 바이킹이었거든요.
아, 사령부,
네, 어,
네.
대도 사령부도 사령부 터졌습니다.
사령부, 사령부, 사령부.
깨졌습니다.
아, 김도경.
아, 네, 어제 올킬은 우연이 아니었던 겁니다.
네,
그렇죠.
네, 이건 안 올라가도 될 정도가 이제 상황이 벌어졌네요. 사령부가 다 깨집니다.
프로스트에서 프로토스를 상대로 이 승을 거뒀던 정우용인데 정우용을 상대로 김도경이 정말 삿발을 잡고 좌우로 크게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거 그냥 와, 우격다심으로 <laughs> 올라가나요?
네.
네, 점멸로 컨트롤하면서 지레쿠를 빼내겠다.
와,
이런 생각.
나의 무덤은 내가 선택하겠다 이거죠.
아이고, 자, 하나 더.
네, 안 되니까 광전사라도.
그렇죠.
어이구.
네. 어,
네, 오,
자, 나이스 앞점멸, 앞점멸.
셋합니다. 앞점멸!
앞점멸!
아, 하지만 불곰이 좀 많습니다.
건설 로봇도 많긴 많거든요.
불곰이 많아요.
자, 점멸 컨트롤.
건설 로봇이 많거든요.
아, 전멸.
자, 이거 약간 오바이긴
어이구?
그냥 어, 네.
했지만 그래도 병력이 많아서 그냥 밀어붙이는 거 너무 유리하니까 밀어붙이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테란의 사령부를 하나 깼으니까 이런 식으로 과감한 판단을 했는데, 예, 좀 더
경기 좀 더 하잔 얘기죠.
네.
하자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속 건설 로봇만 잡아주게 되면 변수 없거든요. 건설
네.
네.
로봇 다 잡아주면 변수 없어요.
바이킹까지 내려앉았습니다. 아, 지금
그, 그래도 이긴 경기라는 거 본인도 알 겁니다. 김도경 선수도.
네.
아, 추적자로 불곰을 엠신공을 해버렸어요.
와, 그, 네.
<laughs>
<laughs> 그냥
네. 아, 굉장히 보기 드문 장면이었는데
네, 그냥 가시밭에 그냥 자기가 점멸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네.
그만큼 상황이 유리하고 자신감이 있어서 김도경 선수는 여기다 연결체 올려놓고 거의 굳히기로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됐네요.
김도경 선수가 일단 경기를 자의에선지 타의에선지 몰라도 <laughs> 일단 길게 보게 됐어요.
네.
음.
근데 정말 색깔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일반적인 프로토스와는 약간 달라요. 느낌이 많이 달라요.
네, 대박.
아, 모든 병력 태웠습니다. 가죠.
대박을 한번 노려야 됩니다.
네.
연결체 한번 파괴하는 그런 대박 한번 나와야 돼요.
자, 어, 보나요?
근데 저, 이렇게, 근데 이게 병력이 이렇게 다 빠지면 정면 막기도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못 보죠? 이 타이밍을 노리는 걸 수도 있을까요? 불곰 한 기와 해병 한 기가 왜 여기 있을까? 이런
네, 이건 돌아올
네.
생각도 들 것 같아요.
수 없어요. 어차피 돌아오면 안 되고 가서 같이 때려주면서 여기를, 아, 근데 수비가 안 될 것 같네요.
지금 저 건설로, 아, 바이킹 두 기 굉장히 외롭습니다.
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 무혈 입성이고요.
네, 관측선도 왔어요.
엘리전을 하는 게 유일한 방법입니다.
네, 관측선도 이제는 와서 네, 마인한 변수도 없고요.
네.
네.
여기는 날릴 수가 있는데,
자, 하지만 또 불곰 자체가 한 개밖에 없습니다.
네.
네, 테란의 본진이 위험합니다.
그 프로토, 뭐야, 프로스트가 약간 어, 다른 맵에 비해서 아쉬운 게 뭐냐면 테란이 엘리전 하기 좀 어렵습니다. 빈 공간, 여백이라고 하잖아요.
네.
음,
다른 맵보다 많이 좀 없어요. 여백이 없습니다. 공간에.
아, 건물을 띄워놓을 공간 말씀하신, 아,
예. 태워둘 공-, 그러니까 섬이 없어요.
이걸 못 막아요, 이걸.
아, 그렇죠.
섬이. 예.
아, 다시 앞점멸. 추적자, 추적자 다수와 광전사 그리고 거신이 상대 진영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네, 이거는 거의 막을 수가 없고 지지 나오네요.
지지!
지지!
김도경이 다시 한번 일을 낼 준비 운동을 끝냈습니다.
지질 않네요.
야, 김도경 이러면은 어제부터 오 연승이에요.
네.
그것도 플레이오프에서의 오연승. 와, 이 선수가 아, 완전히 주목을 뭐 확실히 받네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다른 그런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이런 그 각오가 확실히 돼 있었던 것인지 경기력 자체가 기존 그 페넌트레이스와는 완전히 달라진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김도경 선수입니다.
네.
네.
아, 김도경 선수가 다시 한번 정우용 선수.